안녕하세요. 정옥임입니다. 오거돈 부산시장이 지금 그 성추행 문제로 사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이 총선 일주일 전이라고 해야 될까요? 사월 칠일에 일어났던 사건이라 그러더라고요. 음, 결국은 사건은 총선 전에 일어났는데 어, 어제 어, 본인이 입장을 발표를 했으니까 꽤 시간이 지난 거죠. 근데 그 사월 칠일이라는 시점이 언제냐면은요, 바로 미래통합당에서 황교안 대표의 그 엔번방 발언, 또 차명진 후보의 세월호 텐트 발언 등을 포함해서 논란이 있었던 발언들이 나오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시점에서 그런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사월 십일과 십일일에 있었던 사전투표에서 미래통합당이 결정적으로 어, 그 총선에서의 어, 패배를 그 맛봐야 되는 요인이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만약에 사월 칠일에 오거돈 시장의 성추행 사건이 그때 밝혀졌더라면 총선에 어떤 영향을 줬을까를 생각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은 그 성 관련 발언 때문에 논란이 돼가지고 오십 석을 날렸다 그러는데, 과연 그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어, 부산시장의 이런 사건에 대해서 유권자들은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 근데 그 사건이 총선 때까지 알려지지 않으면서 결국은 어, 어떤 사람들은 씁쓸하게 어떤 말을 하느냐면은 더불어민주당이 이런 거 대응과 전략은 참 기가 막히다, 이런 표현을 쓰던데요. 음, 아무튼 이러한 그, 어, 성과 관련해서도 사실은 이게 공직자의 자질과 관련된 문제이지만, 음, 여전히 진영으로 나뉘어 가지고 그동안 많은 싸움들을 했었죠. 어, 과거에 새누리당에서 어, 성 관련 불미스러운 사건이 벌어지면 민주당에서 새누리당을 향해서 성누리당이라고 비판을 하고, 또 더불어민주당의 이런 사건들, 어, 안희정 충남지사 사건을 포함해서 그러면은 또, 어, 미래통합당, 과거 자유한국당은 더불어민주당을 향해서 더불어 성추행당이다 이렇게 비난을 하고 그러기는 했었는데, 아무튼 우리가 아, 당장 코로나도 그렇고 또 경제 위기도 그렇고 김정은 문제도 그렇고 아, 정말로 그 대응해야 될 일이 참 많은데 여전히 사회가 이렇게 아, 진영으로 나뉘어져 있다라는 것은 참 아, 씁쓸한 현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번 총선을 계기로 저도 우리나라의 이 보수 진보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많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에서 보수 진보를 배우는 거하고 실제 한국의 정치 현실에서 일어나는 그 보수 진보가 매우 다르기 때문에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어, 뭐, 그 어떤 가치의 역사라든지 어떤 깊은 그런 어떤 그 사상적인 그런 본질 얘기를 하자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데, 한마디로 딱 집어서 얘기를 하자면 우리나라는 보수 진보를 사람 중심으로 나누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보수? 그러면 박정희, 박근혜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또는 그들을 추앙하는 사람들, 지지하는 사람들 중심으로 뭉쳐져 있는 하나의 이념군 내지는 세력 집단. 진보 그러면은 노무현 전 대통령, 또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심지어는 조국 교수까지를 아우르는 그런 사람들 중심으로 결집되어 있는 세력 내지는 집단, 이렇게 나누는 게 아닌가. 아, 또 보수는 어, 미국과의 동맹을 강조하고 진보는 북한과의 어떤 그런 민족주의적인 어, 유대를 강조하고 이렇게 지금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고 단순한 흑백 논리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박정희 대통령이 권력을 잡았을 때 만약에 지금 사람들이 말하듯이 대통령을 보수주의자라고 단정한다면 박정희 전 대통령 스스로가 의아해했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박정희 대통령의 경우는 권력을 잡아가지고 단행한 것이 바로 다양한 개혁 정책이었습니다. 거의 혁명가의 속도로. 그래서 그 당시에 박정희 대통령을 비판하던 야당 인사들이 자기들끼리 세력을 규합하면서 항상 강조했던 것이 뭐냐면 보수 야당이었어요. 박정희 대통령의 그런 개혁 정책이 결국은 대한민국 산업화의 원동력이 되었죠. 박근혜 대통령은 어땠습니까? 어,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 공약으로 세운 그 경제민주화, 이게 보수적인 정책일까요? 진보적인 정책일까요?
그뿐만이 아니죠. 대통령 시절에 시진핑과의 관계를 굉장히 중시했었습니다. 심지어는 중국의 전승절 기념식에 아마 자유진영의 대통령으로서는 거의 유일하게 참여해서 천안문 망루에 올라갔죠. 그 당시에 시진핑이 강조했던 것이 미국에 대한 군사 굴기였어요. 물론 박근혜 대통령은 대북 정책이라든지 궁극적인 통일 정책을 위해서 중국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인식하에 그런 정책을 편 것이죠. 그럼 지금 사람들 기준으로 하면 박근혜 대통령은 중국하고 잘 지내기 때문에 좌파입니까? 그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수 진보의 어떤 그런 그 개념 분리가 어, 매우 어떻게 보면 정확치 않다. 그리고 그렇게 나누는 자체가 어, 어떤 의미가 있는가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노무현 전 대통령, 한미 에프티에이를 조인한 당사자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에요. 그리고 제주 해군기지에 대한 결정도 노무현 전 대통령 그 정부 때 했습니다. 물론 문재인 대통령의 경우 좀 다르죠. 좀 더 왼쪽으로 가 있죠. 소주성, 뭐 주 오십이 시간, 또 탈원전, 그 대표적인 어, 정책인데, 그래서 어, 정책을 아는 사람들은 노무현 정부 때의 정책과 문재인 정부 때의 정책을 구분합니다. 아, 심지어는 이렇게 우리 스스로가 진영으로 나누다 보니까 아, 미국의 공화당, 민주당을 그런 식으로 나누기도 해요. 그래서 어, 공화당은 마치 또 우리나라의 미래통합당, 그 다음에 어, 미국의 민주당은 더불어민주당, 이런 등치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기본적으로 공화당과 민주당이 정책적으로 지향하는 부분은 중도에서 약간 좌, 약간 우로 나누어져 있고요. 이 사람들이 말하는 보수 진보는 정책이나 안보가 아니에요. 예를 든다면 게이 라이트 또는 총기 규제, 낙태 또는 뭐, 어, 이민 정책, 주로 이런 걸로 나누거든요. 물론 이제 정부를, 큰 정부를 어, 지향하느냐 작은 정부를 지향하느냐에 따라서 민주당이 좀 더 큰 정부를 지향한다라고는 보지만 실제로 우리처럼 기-, 이념 괴리가 깊지 않아요. 물론 제가 이미 말씀드린 바는, 어, 그렇게 사람 중심으로 보수 진보 또는 좌우를 나누는 것 자체가 어떤 그, 어, 곡해를 가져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제가 이제 경고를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정치인들이 자신들의 정치적 필요에 따라서 나눈 이념 프레임에 사람들을 진영으로 몰아놓으면서 자기들끼리 적대적 공존을 모색하는 측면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국익에는 별로 도움이 안 되죠. 정치는 어떻게 하는 게 잘하는 거냐?
국민들이 정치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갖거나 걱정하지 않아도 알아서 잘 돌아가게 만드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진짜 제대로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필요에 따라서 정말 국익에 도움이 되면 어, 유럽의 어, 소위 좌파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 과거에 그 제삼의 길을 모색하거나 중도 좌파의 길을 모색하는 거, 또는 필요하다면은 보수의 가치와 이념을 차용하는 거, 이게 어, 정권을 잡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그게 국익에 도움이 된다면 그렇게 하거든요. 그뿐만이 아니고요. 유럽의 뭐 진보 내지는 좌파라고 해가지고 안보 정책을 좌파 우파로 나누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게 미국의 사례인데요. 그들의 국익과 안보를 위해서는 어, 자기들이 진보적인 그런 가치를 추구한다 해가지고 안보에다가 어설프게 진보라는 잣대를 들이대지 않아요. 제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또 육이오, 또 쿠바 미사일 위기, 누가 주도했습니까? 어느 대통령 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일 차 세계대전, 우드로 윌슨, 이 차 세계대전, 프랭클린 루즈벨트, 육이오, 해리 트루만, 쿠바 미사일 위기, 케네디, 전부 민주당 대통령이었어요. 물론 이제 어, 미국이 어, 구일일 사태로 이라크를 공격했을 때 어, 부시 행정부였다라는 그 어, 예외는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 안보에는 좌우도 없고 여야도 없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예요. 어, 더 나아가서 어, 좌파가 결국은 스스로 살아남기 위해서 때로는 우파와 연대를 하기도 하죠. 극단적인 사례가 아마 통일전선 전술 같은 것일 거고요. 또 어, 등소평 시절에 흑묘 백묘, 살아남기 위해서 쥐를 잡기 위해서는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그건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주장. 거기다 도광양회. 결국은 국제정치에서 아, 자신들의 어떤 그 세력을 확실하게 키우기 전에는 빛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다시 말씀드리면 자신들의 재능이라든지 명성을 때가 될 때까지 드러내지 않고 기다리는, 정치에서도 이런 전략과 전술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우리 현실, 또 보수의 현실로 돌아와서요. 과거의 정치에 있어서 그런 그 전략이 때로는 유용했듯이 지금 거의 폭망했다고 하는, 또는 어떤 인사는 완전히 뭐 보수 야당이 자살했다고 이런 표현까지 쓰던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바닥을 친 것 같진 않아요. 바닥을 치고 튕겨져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그 미래통합당에서 하는 행태를 보고 바닥을 이미 쳤는데도 불구하고 더 깊이 내려가려고 지금 땅을 파는 삽질을 하고 있다, 이렇게 그 비아냥되는 이야기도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추스리고 일어나야 됩니다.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오거돈 부산시장, 이제 당장 내년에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 다음 해에 대통령 선거가 있죠. 그렇다면 추스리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그 권토중래를 모색해야 될 시점이 바로 지금 시점이에요. 더 이상 뭐, 어, 뭉개고 있을 시간조차도 없어요. 당장 이슈가 있죠. 비, 김종인 비대위, 또 재난지원금, 김정은 문제, 당장 이슈 있습니다. 이런 이슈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또 그것뿐만이 아니죠. 공수처 문제도 있어요. 이제 공수처장을 어, 밀어붙일 텐데 과연 권력의 입맛에 맞는 공수처장이 나오도록 수수방관할 것이냐, 아니면 제대로 된 그 소위 고위공직자 부패 예방을 위해서 뭔가 그 공수처법의 독소 조항을 적극적으로 해소하고 나갈 것인가. 해소해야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지금 미래통합당은 역발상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어떤 역발상인가? 우선 당장 뭐 원내대표 뽑아야 되고 또, 어, 일정 시점이 지나면 당대표도 뽑아야 될 것이고요. 맨날 말로만 삼공사공 뭐 초선 출신 젊은 사람 영입 그러는데요. 쓰고 버릴 요량으로 그런 사람들 건변에 내세울 생각을 한다면 또 실패합니다. 이제는 진짜 역발상이 필요하고, 어, 당장 원내대표 하니까 삼 선, 사 선 하시는 분들 나와서 이제 원내대표 하겠다고 움직이시는 것 같은데요. 원내대표는 꼭 그 당의 삼 선, 사 선들만 해야 됩니까? 초선 출신이라도 똑똑하고 그리고 당의 보수 가치를 제대로 정립하고 또 이 나라를 정상적으로 살리기 위해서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과 조직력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을 밀어주는 역발상 필요하고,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될 주체가 바로 뭐 김종인 비대위가 됐던 아니면은 다른 분에 의해서 구성되는 비대위가 되었던 향후 비대위의 역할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재난지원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애초에 재난지원금 국민 전체 백 퍼센트의 빌미를 준 쪽은 미래통합당이었습니다. 선거 때 어, 이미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중언부언은 안 하겠는데요. 이미 야당도 그런 입장을 피력을 했고, 단지 걱정이 되는 것이 바로 재정 건전성과 어, 그 재난지원금의 효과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여당에게 확실하게 단도리를 하는 게 필요합니다. 즉, 어, 야당으로서 지금 코로나 사태에 재난지원금의 지급이 신속성을 요하는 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일방적인 반대는 안 하겠으나 정부는 적어도 그 효과라든지 재정 건전성에 대해서 백 퍼센트 책임을 져라 라는 전제로, 어, 푸른 불을 켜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물론 보수 정당이 자살했다라고 단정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정치는 생물과 같고 또 때로는 좀비와 같아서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벌떡 일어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당장 이천팔 년에 노무현 지지 세력이 스스로를 폐족이라고 선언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재기하는데 이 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천십 년 지방선거에서 부활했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이천구 년 노무현 전 대통령의, 어, 극단적인 선택이라는 변수가 있기는 했습니다만 결국, 어, 지금 뭐 이미 지나간 과거를 되돌릴 수는 없는 것이고 당장 내년에 부산시장 보궐선거를 준비하는, 그럼으로써 또 그 보궐선거에서의 승리를 위해서 뭔가 역발상과 그리고 새로운 모습, 이 모습을 어떻게 보여야 되는지 제가 볼 때는 그 당의 소위 중진이라고 하는 삼 선, 사 선부터 고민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 거부터 좀 내려놓으시고요. 당장 원내대표도 그렇고 당대표도 그렇고 본인들이 아니라 좀 그 새로운 인물들을 앞에 세워놓고 뒤에서 코치를 하는 한이 있어도 지금 가장 국민들 입장에서 볼 때 국민 밉상이 누구일까를 한번 스스로 성찰해보는 시간부터 가지기를 바랍니다. 보수 야당은 다시 일어나야 됩니다. 단순히 보수 야당을 위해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당 발전이라든지 이 나라가 다시 정상적인 궤도를 찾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일이 바로 보수 야당이 다시 일어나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강조하는 것입니다.